어린이 헌장에 의하면 어린이는 해로운 사회 환경과 위험으로부터 먼저 보호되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이가 다치는 사고는 매년 반복되고 있으며 교통, 추락, 익사, 화재, 중독 등 다양한 원인과 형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화손해보험과 세이프키즈의 어린이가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방법. 한화손해보험과 세이프키즈는 어린이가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세이프 서울, 버클업 클래스, 안전 365 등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안전 365는 아동복지시설 어린이를 대상으로 연간 지속적으로 다양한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프로그램으로 올해로 5년째 진행되고 있으며 2010년부터 현재까지 719명의 어린이와 826명의 한화 봉사자가 참여하였습니다. 올해는 서울 경기 지역 6곳에 아동복지시설 153명의 어린이와 190명의 한화 봉사자와 함께했습니다. 그럼 2014년 안전 365 활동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4월에는 아동복지시설과 한화봉사단이 결연을 맺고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5월에는 회전문, 엘리베이터 등 공공장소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하여 배우고 6월에는 자전거 등 바퀴 달린 기구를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 적합한 보호 장구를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으며 7월에는 생활 속 응급처치와 심폐소생술을 배웠습니다. 8월 방학 기간에는 보라매 시민안전체험관에서 지진, 풍수해, 화재 등 재난이 발생했을 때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는 체험교육을 진행했습니다. 9월에는 개학을 맞아 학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예방법에 대한 장소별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으며 10월에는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와 화재 발생 시 대처법을 배우고 11월에는 연간 안전교육을 통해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시설별 미니 퀴즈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2010년부터 2014년까지 안전 365에 참여한 어린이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대다수의 어린이들이 자신의 안전에 도움이 된다고 응답했으며 시설 담당자도 본 활동이 어린이들의 안전지식 향상, 안전태도 변화, 안전행동 실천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어린이가 안전한 세상 만들기. 한화손해보험과 세이프키즈가 앞장서겠습니다.